오늘은 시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십육 장 십구 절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에 피난처시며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게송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오늘 예레미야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 요새, 그리고 피난처가 되신다. 구원의 하나님이시죠. 주님께서 민족들이 땅 끝에서, 모든 민족이 열방을 말합니다. 모든 민족이 주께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게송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하다. 그리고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느냐. 자, 이렇게 그들이 돌이킨다는 것입니다. 자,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된다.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이 내 이름이 야훼 구원자인 줄 알게 하리라. 예, 놀라운 말씀이 예레미야 선포됩니다. 네, 그 유다 이스라엘 선택한 이 민족은 하나님의 선택에서도 이 많은 죄 가운데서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가고 그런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으시죠. 어, 포로지에 있더라도 다시, 다시 귀환시키잖아요. 그런데 이런 그 역사 속에서 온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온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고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수없이 많은 병든 사람들을 고치셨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냈고, 또 죽은 자를 살려내기도 하셨습니다. 죄를 사하시고 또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일으키신 하나님 나라의 기적은 넘치고도 넘치죠. 그렇지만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왔습니까? 그렇지 않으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험한 것으로 올라가셨고 십자가에서 온 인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죽음당하시고 그리고 이 장사되었습니다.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셨고 부활의 주님으로 다시 살려내셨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주님께서는 승천하시고 성령을 이 땅에 보내셨죠. 성령께서 이 땅에서 역사하심으로 이제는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 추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라. 그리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네, 예수님은 이, 이 명령을 교회에 주셨어요. 교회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사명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사명입니다. 가라 했어요. 가라. 땅 끝까지 가라. 우리가 가야 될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 뭐 같은 아파트에 같이 사는 사람들, 이웃집에 사는 사람들, 옆집에 사는 사람들, 또 뭐 사회생활 속에서 만난 사람들, 이들이 우리가 다 가야 될 사람들이죠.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가야 될 사람들이죠. 아, 간다는 것은 우리가 그들과 대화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모르는 불신자하고도 대화를 해야 됩니다. 어떤 대화든지 해야 돼요. 뭐 안녕하십니까? 평안하십니까? 뭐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아픈 데는 없습니까? 뭐 고민은 없습니까? 그러면 어떤 대화든지 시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가 불신자를 만나는 현장에 함께 하셔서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신다고 했어요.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시고 할 말을 입에 담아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불신자를 만났을 때 그들이 어려운 질문을 던져서 답을 못할까 그런 염려하지 마시고, 그 어떤 질문에도 우리에게 지혜로운 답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물어보고 또 일반적인 생활을 물어보고 그 종교가 무엇이냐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것이죠. 종교가 무엇이냐. 어, 제가 전도 현장에 나갔는데 이 종교가 물어, 무엇이냐 물어보니까는 이 무당한테 점치러 갔대요. 그래서 무당이 뭐라 하냐니까 잘 될 거라고 얘기했대요. 이렇게 답을. 종교가 무엇인지를 다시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 기독교를 증언하고, 그러면 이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내세가 있다는 것을 기독교는 전하고 있다. 분명히 전하고, 그 천국 갈 자신 있냐? 뭐 갈 수 있다. 뭐 어떻게 가냐? 그러니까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뭐 이슬람이 그렇습니다. 착한 일을 백 가지 하고 악한 일을 열 가지 하면 천국 가요. 그들은 이 악한 일보다도 선한 일이 조금만이라도 많으면 천국 간다는 그런 내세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기독교 세계관은 무엇입니까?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착한 일로 천국 못 가죠. 오직 십자가의 복음, 우리 위해서 피 흘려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을 때만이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주님을 영접하기를 원하십니까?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질문이 중요한 질문이죠. 영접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그분이 예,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접 기도를 하면서 따라하라 하면 돼요. 영접 기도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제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것을 믿습니다. 제, 요, 제 죄가, 제가 사함받고 용서함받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내 삶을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게 영적 기도입니다. 영적 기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기도가 되면 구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추수가 된 겁니다. 물론 그 사람이 이제 교회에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또 다른 누군가를 보내서 또 기도하고 보내셔서 그 사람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교회에도 오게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복음을 전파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붙들고 얘기하고 대화하고 성령이 주시는 음성을 따라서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을 붙들고 씨름해야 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붙들고 씨름해야 돼요. 이게 교회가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선교의 사명이고, 그리고 성도들이 감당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몫입니다. 예수님은 끝없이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게 하여 주신다. 선교가 먼저 가면은 다른 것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레미야 말씀, 땅끝이 땅의 열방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이 그냥 되는 게 아니란 얘기죠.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역사하시는 현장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고 충만함을 입고 우리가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붙들고 씨름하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한 명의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살려내겠다는 이 마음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성도들 마음속에서 불타올라야 돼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어요. 여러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 그 한 영혼을 붙들고서 우리가 살리기 위해서 씨름을 해야 되는 것이 교회와 성도들의 굉장한 중요한 사명이고 책임입니다. 이 선교 현장을 달릴 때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가을은 추수의 계절입니다. 오곡백과가 익어갈 때, 농부들이 추수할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 우리가 땅의 곡식을 거둬도 기쁨이 넘치는데 우리가 죽어가는 이 사람을 구원하는 영적 추수 현장에는 얼마나 많은 기쁨이 넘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이 유다가 멸망으로 가는 이 속에서도 하나님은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이 놀라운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여러분 주위에 눈을 크게 뜨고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집, 윗집, 아랫집, 사회생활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예수 모르는 사람들이면 한 명 한 명 이름 붙잡고 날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무개 아무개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무개 아무개에게 구원이 임하게 하옵소서. 아무개 아무개 구원받는데 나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 추수하는 일꾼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땅은 하나님 나라의 추수밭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이 땅에서 영적 추수하는 일꾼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